안녕하세요. 7급 공무원 공도비입니다. 지난 시간에 기출문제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 제 기대보다 훨씬 더 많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그 중에서 자주 반복되는 질문 10가지를 뽑아서 급하게 기출문제 10문 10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전 기출문제 영상을 보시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추가로 기출문제에 대한 궁금증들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기출 회독을 언제부터 시작하느냐? 지금 당장 시작하십니다. 첫 번째로 자신이 올인원 강의든 핵심 요약 강의든 강의를 듣고 있다. 그러면은 강의 복습을 하실 거잖아요. 그 강의 복습을 기출 회독으로 대신하시면 됩니다. 가령 1강부터 5강까지 오늘 들었어요. 그러면 1강부터 5강까지 나간 진도만큼 기출 문제집을 읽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강의가 완강할 때 기출 1회독이 끝나겠죠. 그런 식으로 지금 당장 하시면 되고, 강의를 듣고 있지 않다. 그러면 당연히 두말할 거 없이 1회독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일주일에 1회독이 안 되는 D 뭐야? 안 되는데 어떡하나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안 될 수가 없어요. 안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루에 6시간 정도 기출문제를 공부한다고 쳤을 때 1시간에 60문제만 읽어도 7일이면 2000문제 훨씬 넘게 보죠. 근데 보통 강사분들이 10년치 기출을 모아서 기출문제집을 발간하는데 그게 1800문제에서 2000문제거든요. 1시간에 60문제 정도만 읽으면 일주일에 1회독을 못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만약에 일주일에 1회독이 안 된다. 그러면 내가 1시간에 60문제도 못 읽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기준점으로 잡고 무조건 일주일에 1회독을 끝내세요. 그리고 해설에 관한 질문이 많았는데 1회독차에 해설이 읽냐 안 읽냐. 이거는 내가 1시간에 60문제를 읽고도 해설을 볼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해설을 읽으시고 60문제를 1시간 동안 지문만 겨우 읽는다. 그럼 해설 읽지 마세요. 왜냐하면 1회독의 목표는 해설까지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내가 뭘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기출이 뭐가 됐는지 맛보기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알고 모르고 구분, 즉 2회독 이후부터 지문별로 OX 판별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보여달라는 부탁들이 있어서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국사 문제인데요. 먼저 답은 4번이에요. 근데 이 4번을 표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문별로 OX 판별을 하겠습니다. 먼저 그는 이성계 어쩌고, 조선왕조, 개국공신, 재상중심 불시잡편 이거 보고 정도전인 게 바로 생각이 났다. 그러면 아무 표시하지 않고 넘어가고 정도전인 게 모르겠다. 그러면 X 표시합니다. 1번 왜구만 세심한 성명 이게 정도전이 아닌 걸 알았어. 그러면 아무 표시하지 않고 백성들의 윤리서인 삼강행실도를 정도전이 지었나? 헷갈려요. 그러면 모르겠다는 의미로 X 표시를 합니다. 여진족 두만강 육진개척 이성계 이거 아니고 조선경국전을 정도전이 맞다. OX 판별이 바로 된다. 그러면 4번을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료와 2번 지문을 내가 모른다는 걸 표시하는 게 중요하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면 3회 독차에 와서는 뭐만 보면 될까요? 그쵸? 얘랑 얘만 보면 되겠죠. 그리고 3회 독차에 왔더니 이제 이 사료는 보자마자 정도전인 걸 알겠어요. 근데 2번에 삼강행실도는 여전히 정도전과 관련 있는지 아리까리해. 그럼 또 X를 치면 되죠. 그럼 4회 독차에는 뭐만 본다? 그쵸. 2번만 본다. 이런 식으로 양을 줄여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 답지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답지를 읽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제일 많이 달렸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봐도 상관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하셔도 되고 자기가 모르는 지문이나 오답 지문을 어떻게 함정을 팠는지만 확인하셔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오래 붙잡고 있으시는 것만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단기 합격생과 장수생의 차이에서 단기 합격을 하려면 무조건 기출된 지문 안에서만 놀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면 기출된 지문에서 등장하는 개념은 지금 두 개예요. 근데 답지를 보시면 이 2번 지문에 대해서 삼강행실도 백성들이 편찬한 윤리서라는 개념 외에 세종과 설순이라는 개념이 추가로 등장을 합니다. 설명을 위한 개념인 거죠. 근데 우리는 기출문제를 처음 접하는 입장에서 세종이랑 설순 중에 진짜 살려야 할 개념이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즉 기출된 지문 외에 부가적인 정보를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단기 합격을 위해서 기출된 거 내용 안에서만 놀기로 했는데 해설을 오래 본다는 것 자체가 이미 기출되지 않은 내용에 시간을 투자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냥 빨리 읽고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종이 중요한데 안 읽고 넘어가면 어떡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기출문제를 계속 보다 보면 세종이 계속 등장하는 걸 아시게 돼요. 그러면 그때 이제 아, 설순은 버려도 되는 키워드고 세종은 살려야 되는구나. 이건 기출 회독을 늘리면서 자연스럽게 체득을 하는 거지 지금 당장 막 기출 해설을 꼼꼼히 읽으면서 해결할 문제는 아니다. 입니다. 다섯 번째로 많이 들어왔던 질문은 기출을 어떻게 분석하나요? 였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기출 분석을 할 필요가 없고 가능하지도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출 분석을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까 풀었던 문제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어떤 개념이 빈출되는지 알기 위해서죠. 근데 한국사 기출문제집을 풀면서 정도전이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도전이 중요한 개념이면 기출문제가 많이 기출이 됐겠죠. 그러면 문제집을 풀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정도전을 여러 번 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이거를 분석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 이 문제를 만드는 어떤 원리나 함정 같은 거를 분석하는 거는 지금 당장은 어차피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1번 지문을 분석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뭐 상식적으로 밑에 달린 답지부터 보겠죠. 그러면 보면 세종, 1419, 삼군도 제찰사, 이종무, 근무 쓰시마 정벌 뭐 이렇게 나오는데 기출을 분석하는 이유는 쓰시마 섬을 정벌한 얘기가 왜 나오는지 왜 중요한지를 아는 건데 이것만 봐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기출 다 회독을 하면서 이제 아, 쓰시마 섬은 항상 세종과 관련된 문제로 나오고 세종의 중요한 업적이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구나 라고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알게 되는 거지 지금 뭐 공부를 한다고 해서 알 수가 없어요. 대부분 분석을 한다고 하면서 이제 1419년 같은 별로 의미 없는 키워드에 더 막 자기가 꽂히는 키워드죠. 그런데 시간을 자꾸 쓰게 되기 때문에 분석을 하는데 신경을 쓰지 마시고 그냥 해설을 읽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지문별로 OX를 판별해서 바로 판별이 안 되는 모르는 지문은 따로 공부를 합니까? 제 대답은 따로 공부하지 않습니다. 입니다. 그냥 바로 OX 판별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OX 판별해서 이 지문을 내가 모르겠어. 그러면 앞에 X 표시하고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기억이 안 날 것 같은데 라는 반문이 드시겠죠? 근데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회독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회독을 하잖아요. 그러면 모르는 지문을 따로 공부를 안 하고 넘어갔는데도 기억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이 날 것이라고 자신을 믿고 회독을 일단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도 기억이 안 되는 것, 즉 막 5회독, 6회독 이렇게 넘었는데도 끝까지 남는 그런 애들만 나중에 따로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하루에 여러 과목씩 나누어서 기출문제를 보나요? 한 과목씩 보나요? 제 답은 도장 깨기, 즉 한 과목씩 몰아서 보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과목 A, B, C가 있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1A 과목에 1, 2회독 한 다음에 B 과목 1, 2회독, C 과목 1, 2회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A 과목 3, 4회독 몰아서 하고 그 다음에 B 과목 다시 3, 4회독, C 과목 3, 4회독 이런 식으로 한 과목씩 몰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던 이유는 첫 번째로 진도가 나가는 게 눈에 보여서 그나마 재미가 좀 있고요. 두 번째로 이렇게 몰아서 해야 양이 주는 게 확확 느껴집니다. 양이 주는 것 또한 공부를 할 수 있는 좀 추진력이 되죠. 지치지 않고 양이 줄고 내가 공부할 게 점점 표적화가 되는구나 이런 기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한 과목씩 도장 깨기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는 아는 줄 알고 OX 판별해가지고 한 번에 OX 판별이 되길래 아는 줄 알고 넘겼는데 그 사이에 까먹어가지고 구멍이 되면 어떡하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게 댓글에 달린 것 중에 제일 의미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OX를 판별하고 X 남는 것만 계속 봐서 나는 이제 모르는 게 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국칠에 가가지고 점수가 완전 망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시행처별 기출문제와 최신 기출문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까지 기출회독이라고 하면 기출문제집, 즉 단원별 기출문제집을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같은 책을 계속 보다 보면 약간 매너리즘처럼 다 아는 것 같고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럴 때 중간중간 시행처별 기출문제, 이게 완전 실제 시험처럼 나온 이 문제와 최신 기출문제, 그러니까 기출문제집에 안 담긴 문제들이 담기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이용하는 방법은 별도로 영상을 한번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기출만 무한 회독하면 시험 붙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지금 거의 제일 많이 달린 질문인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러분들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저의 경우는 안 됐어요. 기출을 보는 거는 그 합격을 위한 기본인 거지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됐어요. 만약에 기출만 가지고 충분했으면은 제가 지방직까지 안 치고 작년 8월에 벌써 시험이 붙었어야 되는데 국가직 7급이 망했습니다. 이 망한 이유 중에 첫 번째가 아까 8번 질문이랑 관련이 있죠. 안다고 넘어갔던 것 중에 구멍이 너무 많이 생겼고, 두 번째로 고난도 개념들을 놓치게 되는 점이 있어요. 이제까지 기출된 것만 계속 보면. 그래서 제가 플러스로 암기와 담거나 그리고 최신 기출을 활용할 건데, 이거 역시 다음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기출 회독하고 난 다음에는 스케줄을 어떻게 짜야 하죠? 라는 질문이 생각보다 좀 있었는데, 일단 최소 전과목 5회독 정도를 일단 하시고요. 이거를 하셨다는 가정하에 기본서를 먼저 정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기출을 보기 전에 기본서를 보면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구분이 안 돼서 자기 혼자 꽂히는 부분에 시간을 막 써요. 근데 기본서를 기출을 다 회독한 다음에 기본서를 보면 이제 기출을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이 기본서 내용 중에 기출됐던 개념들이 약간 그 착시 그림처럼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즉 기본서를 읽으면서도 기출이 많이 됐던 중요한 부분을 솎아내면서 읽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까지 기출 지문으로 봤던 이 흩어진 내용들이 약간 정리가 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 최소 5회독을 하셨으면 첫 번째로 기본서 정독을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기출 5회독을 하면서 X가 막 5번, 4번씩 적힌 끝까지 안 외워지던 지문들 있죠. 그런 애들을 모아서 암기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보너스 <laughs> 질문인데요. 저한테 이제 공부 잘했냐, 베이스가 뭐냐 라는 질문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베이스에 관한 질문이 5번 이상 나오면 베이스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해서 영상을 찍어 올리려고 했는데 곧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간략하게 말하면 솔직히 저는 공부를 아주 잘 했습니다. 두 번째로 유튜브 왜 하냐? 왜 하겠어요, 여러분? 돈 벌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은 공무원 준비하시니까 공무원 되면은 막 꽃길이 펼쳐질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저 공무원 되고 나서도 삶은 계속되기 때문에 저는 수입을 얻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고요. 곧 광고가 달리면 꼭꼭 넘기지 마시고 다 봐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게 공노비님 항상 영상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들이 한 세네 개가 달렸어요. 근데 저는 노비가 아니라 도비입니다. 도비. 노비가 아니라 도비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 10문10답 이제 급하게 준비를 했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